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not so much A as B 라고 하는 구문을 활용해서 어떤 표현을 할 수 있는지를 함께 알아보려고 해요. 잠깐만요. 이거를 제가 알아야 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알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런 구문을 공부할 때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이 이 구문 자체가 익숙하셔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이 구문이 익숙하시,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입으로 계속 not so much A as B, not so much A as B, 뭐라고? Not so much A as B 이렇게 not so much A as B 라는 구문 자체가 입에 익도록 많이 따라 하셔야 돼요. 그래서 뭐라고? Not so much A as B인데 그래서 얘가 뭐 어쨌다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해석이 이미 정해져 있어요. 어떻게? Not so much A라기보다는 뭐다? B다 라는 얘기를 하고 싶을 때 not so much A as B 라는 구문을 활용을 합니다. 이번 강의는 not so much A as B를 문법적으로 접근하기보다는 어, 구문으로 접근을 할 거기 때문에 뭐 문법적인 부분이 궁금하시면 제가 심화 강의 편을 사로, 따로 영상으로 만들 수는 있겠지만 이번 강의에서는 이 구문을 외워서 그리고 이 구문과 동의어는 어떤 애들이 있는지를 배워서 결국에는 얘네가 어 그런데 독해에 너무 많이, 많이 활용이 되는데 시험 문제로는 또 어떻게 바로 직결되는지까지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얘가 시험에서 어떻게 반영되는지까지가 우리의 최종 목표이기 때문에 우리 평소에 하듯이 한 문제당 일 분씩 시간 재고 문제를 먼저 풀어볼게요. 이 문제는 뭐냐면요. 한국 외대는요. 재진술 문제라고 해서 이렇게 지금 십오 번 문제를 같이 한번 보면은 십오 번에 지문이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일, 이, 삼, 사 번 중에서 십오 번 지문과 똑같은 지문이 누구야? 라는 걸 묻는 문제가 있어요. 근데 이것도 중요한 게 한국말로 해석해서 풀려고 접근을 하시면 한국말 해석이 뭔가 단어도 너무 비슷하고 내용도 비슷한 것 같아서 헷갈리시기가 굉장히 쉬워요. 그래서 결국에는 저랑 평소에 같이 하듯이 문장 분석해서 키워드를 잡아서 키워드가 어떻게 매칭되는지를 통해서 재진술 문제를 함께 풀도록 할 건데요. 그 와중에 오늘 배우는 구문이 어떻게 활용되는지를 배우고 그 다음에 풀이를 해볼 거예요. 풀이는 좀 이따 할 건데 들어가기 전에 문제 일단 한 문제당 일 분씩, 이거 문제 하나니까 일 분 동안 풀어보세요. 파이팅! 문제는 잘 풀어보셨나요? 그럼 지금부터 오늘 저랑 원래 같이 배우기로 했던 구문을 같이 알아보도록 할게요. 구문이 원래 뭐라고요? 그쵸? Not so much A as B예요. 이걸 어떻게 해석하는지를 먼저 볼게요. Not so much A as B라는 게 있으면 이것도 비교급 응용이에요. 그러니까 즉 문법적으로는 사실 비교급을 알아야 이 구문을 외우는 게 조금 더 도움이 되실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요. Not so much A라기보다는 as B다 라는 게 강조가 되는 구문이기 때문에 일단은 누가 A고 누가 B인지를 여러분이 밝혀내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아마 뭔가가 생략돼서 여러분이 발견하기 어려운 경우가 있을 수도 있겠지만 원칙적으로는 A랑 B는 품사가 같아야 합니다. 그래서 키워드는 다를 수 있지만 A랑 B가 누군지를 일단 밝혀내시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그래서 A랑 B를 밝혀낸다면 해석은 어떻게? A라기보다는 B다 라고 해석을 할 거예요. 뭐라고요? Not so much A라기보다는 but B입니다 라고 해석을 할 거예요. 자, 그러면은 A라기보다는 B 이거잖아요. 근데 이거를 한국말로 그냥 not so much A as B, A라기보다는 B 이렇게만 외워두시면 실제로 독해를 할 때 A라기보다는 B라고 해석은 했는데 이게 무슨 말인지 바로바로 안 와닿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풍요롭게 이게 어떤 의미를 담고 있는지를 봐야 되는데 여러분이 독해에서 만약에 독해가 아니라 일상생활에서도 마찬가지예요. Not so much A as B라는 구문을 마주하신다면 이거는 원칙적으로는 A라기보다는 B야 라는 말이에요. 그 말은 내가 A라는 말을 하고 싶어, B라는 하, 말을 하고 싶어, B라는 말을 하고 싶은 거죠. 그래서 뭐라고? 아니, 그러니까 내가 하고 싶은 말은 A 아니고 A라는 걸 강조하고 싶은 게 아니라 A 아니고 뭐다? B다 라는 얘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원칙적으로는 그러니까 B만큼 A 하지 않다라는 말이거든요. 그러니까 B만큼 A 하지 않다는 게 무슨 말이야? 그러니까 누가 더 커요? B가 뭔가 더 강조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B를 더 강조하고 있구나. 그러니까 A라기보다는 뭐를 B를 더 강조하고 있구나. 강조점이 B에 있구나. 이런 식으로 이해하실 수 있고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어떻게? 그러니까 A 아니고 누가 아닌지도 봐야 돼요. 독해에서는. A 아니고 A라기보다는 누구라고? B라고 B. B야 B. 이거를 강조하고 있는 게 뭐예요? Not so much A as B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번역할 게 아니기 때문에 한국말로는 A라기보다는 B, A 아니고 B, B만큼 A 하지 않다, A 아니고 A라기보다는 B. 사실 요 하나하나의 차이를 알아서 한국말로 정확히 뭐지를 아는 것보다 우리에게 중요한 건 뭐예요? 지금 얘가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이냐? 그러니까 얘는 A라기보다는 A 아니고 뭐다? B다. 즉 B를 강조하고 있구나. 이 부분을 익히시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그렇게 사용되는 not so much A as B가 사실은 조금 더 비슷해 보이는 애들이 많거든요. 걔네를 지금 배우는 김에 한 방에 싹 배워보도록 할게요. 짜잔! 그러니까 앞서 말했듯 not so much A as B, 얘가 뜻이 뭐라고요? 그러니까 A라기보다는 B, A 아니고 B. 그러니까 B만큼 A 하지 않은 거니까 B가 더 심하다고. 그러니까 A 아니고 뭐라고? B다 라는 걸 강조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게 not so much A as B인데 얘가 원래는 어디에서 온 거라 그랬죠? 비교급에서 온 거라 그랬죠? 그래서 비교급을 응용해서 not so much A as B라는 구문이 나온 거기 때문에 사실 얘랑 유사한 구문들이 여기 이렇게 많이 써놨듯이 사실 굉장히 많아요. 이걸 일일이 다 외운다기보다는 한번 간단히만 이해해도 훨씬 쉽거든요. 최소, 최대한 간단히 한번 같이 보면요. Not so much A as B라는 구문부터 보면요. 이게 원래는 어디서? 비교급에서 온 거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바로 그 아래를 보면 누가 보여요? Not as A as B라는 구문이 보이시죠? 그러니까 여기서 as as가 보이세요? 이 as as가 사실은 비교급, 뒤에 것만큼 앞에 거 하다. As A as B 나오면 뒤에 것만큼 앞에 거 한, 뒤에 것만큼 앞에 거 하다 이렇게 해석이 될 거잖아요. 그럼 비교급에서 온 거예요. 근데 거기다가 not 부정문을 만드니까 어떻게 돼요? 뒤에 것만큼 앞에 거 하지 않다라는 말이 되는 거예요. 그게 옆에서 세 번째 뭐예요? 뒤에 것만큼 B만큼 A 하지 않다라는 말이죠. 그 말이 무슨 말이에요? 결국은 B가 더 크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은 A라기보다는 B, A 아니고 그러니까 B, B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라는 말이랑 결국 같은 말인 거죠. 근데 여기 as as에서 이렇게 not 부정문이 붙으면은 앞에 있는 as가 so로 바뀔 수도 있어요. 그래서 not so A as B도 사실은 그냥 똑같은 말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아래에 이 as 똑같아요. 보세요. Not as A as B인데 그 사이에 이렇게 much가 들어가도 무방하고요. 혹은 as as 아예 앞에 much가 들어와도 상관없어요. 왜냐하면 얘는 지금 부사인데요. 위치가 일단 어디에 오든 여기선 별로 크게 상관이 없다 정도로만 여러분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not as much A as B라던가 not much A as B라던가 별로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not so much A as B도 여기 네 번째에 not as much A as B 써 있는 거에서 as가 앞에 not 부정문이 붙어서 so로 바꾸면 not so much A as B랑 똑같은 구문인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so든 as든 별로 상관이 없다라는 거예요. 부정부사랑 같이 오기 때문이죠. 그 다음에 어순이 much가 앞으로 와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not much A as B, not much so as B 이것도 둘 다 무방하고요. 그 다음에 아예 not A가 앞으로 와서 not A 아니고 뒤만큼이나 A가 아닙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얘도 마찬가지로 B가 더 강조돼요 라고 해서 not A, so much as B 구문이 나와도 A 아니고 B다, A라기보다는 B다 라는 거랑 같은 말이 되는 거죠. 그게 결국은 뭐예요? Rather B라고 누가 아니라 than A라기보다는 than 아니고 rather B다 라는 말과 같은 말이고요.
동시에 그러니까 얘는 more B다 라는 말인 거죠. 뭐보다? Than A라기보다는 more B다. 그러니까 뭐예요? 이거는 그러니까 덜 A야. B보다 덜 A야 라는 말이랑도 사실은 같은 말이죠. 그래서 rather B than A, more B than A, less A than B 얘네가 사실은 결국 다 같은 의미의 말이 될 거예요. 어렵지 않으시죠? 그러니까 얘를 일일이 기호적으로 외운다고 생각한다기보다는 이 정도 이해하시면 아, not so much A as B가 무슨 뜻이야? A라기보다는 B. 그러니까 A보다 B가 더 강조돼요. A 아니고 그러니까 B라고요. 이런 의미들을 포함하고 있는데 동의어들로도 이런 애들이 자유자재로 막 변경돼서 사용될 수 있다 정도로 알아두시면 not so much A as B를 꽤나 풍부하게 여러분이 이미 익혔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얘를 문제로 돌아가서 이 구문이 문제에서는 어떻게 활용되고 이 구문을 활용을 하면 그냥 단지 해석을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시험 문제를 얼마나 쉽고 정확하게 맞출 수 있는지를 함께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이 십오 번 지문이 방금 여러분이 풀어보셨던 지문이고요. 먼저 지문에서 말하는 바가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 일, 이, 삼, 사 번 중에서 지문에서의 키워드랑 똑같이 매칭되는 애가 누구인지를 파악하기가 쉽겠죠. 그래서 십오 번 지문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언제나 문장을 볼 때는 뭐 먼저? 문장 분석을 먼저 하죠. 그래서 메인 문장을 중심으로 크게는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를 볼 건데요. 그래서 하나 아래 걸 보면 어떻게? 메인 문장이 먼저 바로 딱 눈에 보이죠. 어떻게 돼요? We가 주어고요. 그 다음에 동사는 조동사부터 동사까지가 하나의 동사죠. 그래서 여기 have to가, 여기 have가 동사고 to부정사가 목적어인 게 아니라 have to가 조동사인 거 알고 계시죠? 우리 must랑 같은 의미의 뭐뭐 해야 한다라고 해석되는 조동사로 볼 수 있잖아요. 그래서 조동사부터 동사까지를 한 덩어리로 보신다면, 게다가 여기선 동사가 deal만 동사인 게 아니라 우리 deal with 이렇게 자동사 전치사가 합쳐져서 하나의 군동사로 목적어를 다루다, 명사를 다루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군동사라는 것까지 아신다면 동사가 have to deal with까지가 하나의 동사구나라는 걸 여러분이 알 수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deal with를 따로, deal은 자동사, with 전명구 이렇게 따로 보는 게 아니라 deal with를 하나의 군동사로 보셨다면 actual facts가 목적어구나 라는 것도 알 수 있었겠죠. 그래서 메인 문장을 먼저 보면 we가 주어, have to deal with가 동사, 그 다음에 actual facts가 목적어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요. 여러분이 그 아래 걸 보면은 그렇게 문장 분석을 하는 동시에 누가 보여요? 우리가 오늘 배웠던, 그러니까 이런 구문을 많이 익히시면 아, 우리가 알고 있는 구문들이 쏙쏙 눈에 또 보이기 시작하는 거죠. 그럼 이 구문을 보면 또 어떻게 돼요? Not so much A as B가 있잖아요. 여기에서 중요한 게 뭐라고? A가 누구고 B가 누군지를 명료하게 끄집어내는 게 중요하다 그랬고 여기서의 A와 B는 품사가 똑같아야 한다라는 얘기를 했죠. 키워드는 다를 수도 있지만 요 품사는 같아야 된다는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봤을 때 A가 with 전명구고요. As B도 with 전명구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근데 B 부분의 with 전명구를 보면 어떻게 돼요? with 전치사 명사가 various questions까지죠. 그 다음에 concerning the origins가 있는데 이 concerning도 우리 전치사인 거 알고 계시죠? 그죠? 전치사로 concerning이 about, 뭐뭐에 관하여 이런 뜻으로 사용이 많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about the origin에 관하여 라고 해석할 수 있겠죠, 결국은. 그러니까 concerning the 기원에 관하여가 결국은 누굴 꾸며줘요? questions만 꾸며주니까 요 concerning 전명구는 question에 붙어있는 또 하나의 수식어일 뿐이고, 그러니까 결국은 A는 with부터 facts까지가 하나의 A, 그 다음 B는 with부터 question까지인데 결국은 의미상으로는 origin까지가 B다라는 걸 알 수 있을 거예요. 그 다음에 A, B에서의 키워드를 뽑아낸다면은 A 부분에서는 actual fact, 그러니까 사실 상황을 얘기하는 거고 B 부분에서는 다양한 질문이라기보다는 질문, 어떤 질문? 그러니까 about the about the origin, 기원에 대한 질문이니까 결국은 질문 자체보다는 무엇에 대한 질문인지가 중요하겠죠. 그래서 키워드는 origin으로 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not so much A 아니고 A라기보다는 as B라는 걸 강조할 때 결국은 어떻게 fact 아니고 fact라기보다는 뭐 origin에 관해서 deal with origin이겠죠? 그러니까 deal with question about origin이겠죠? 그러니까 팩트에 관해서 다루는 거 아니고 뭐에 대해서? 그거라기보다는 기원에 대해서 have to deal with 다룰 필요가 있어요 라고 해석까지 하겠구나 라는 게 중간 두 번째의 이 문장 분석과 세 번째의 구문을 합치시면은 이게 익숙해지시면 딱 보자마자 아, 팩트 아니고 origin, 이렇게 일 초 만에 그냥 문장 분석돼서 해석, 키워드까지 바로 확 잡을 수 있는 겁니다. 너무 좋아요. 그럼 실제로 문제도 풀어보도록 하죠. 문제를 보기 전에 언제나 십오 번의 문장 분석을 하다 보니까 바로 튀어나오는 게 not so much A as B 구문이 보인단 말이에요. 그런데 더욱 중요한 건 뭐냐면은요. 일, 이, 삼, 사 번에도 보면 뭐예요? 뭔진 몰라도 more than, more than, as as, more than 이런 게 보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as as든 more than이든 그 not so much A as B든 얘네가 전부 다 어디서 온 애들이냐면 비교급에서 온 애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비교급을 배웠다면 이 부분을 아, 비교급이다 이렇게 바로 볼 수 있어야 되고요. 비교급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A가 누구고 B가 누군지를 분명하게 파악해내는 것과 이때 A와 B의 품사는 같아야 한다라고 얘기를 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A와 B의 관계가 어떤지를 보는 것이 중요해요.
그래서 그걸 통해서 결국 시험 문제 어떻게 풀겠다는 건지, 왜 이게 훨씬 쉽다는 건지를 같이 보도록 하죠. 처음부터 갈게요. We have to not so much A as B 보자마자 뭐예요? 그러니까 하고 싶은 말이 이 비교급 부분에 키워드가 있는 거예요. A라기보다는 A 아니고 B예요 라는 걸 알 수 있었죠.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fact라기보다는요. fact 아니고요. 뭐예요? Origin이에요 라는 말을 하고 싶구나 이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F랑 A로 하시면 F라기보다는 뭐예요? F 아니고 뭐예요? Origin이에요. B예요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F라기보다는 origin이다 라는 게 키워드구나. 이 말을 하고 싶구나 라는 걸 먼저 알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일 번으로 갈게요. 일 번에서도 여러분이 비교급을 알고 있다는 전제하에 more A than B가 나오면 뭐라고요? more A라고, 뭐가 아니라 뒤에 거 아니라 앞에 거라고 라는 걸 훨씬 쉽게 알 수 있겠죠. 그럼 얘는 보다 뭐래요? more fact래요. 뭐가 아니라요? 그러니까 origin 아니고요. more fact입니다 라는 게 보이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fact랑 그 origin을 비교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누구래요? more fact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기호가 다르니까 당연히 정답이 아니겠죠. 자, 이 번으로 갈게요. 이 번에서는요. actual facts가 주어고 are이 동사고 urgent issues가 보어네요. 투부정사는 issue 요건데요. 자, 여기서도 비교 대상이 있어요. more than이죠. 근데 누구랑 누구를 비교해요? 주어랑 주어를 비교하고 있죠. 뒷문장에서도 주어인데 동사 보어가 똑같아서 주어, 명사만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결국 여기서도 actual facts랑 보어 부분의 questions, 어떤 questions? about, concerning the origins에 대한 questions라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니까 키워드는 fact랑 origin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fact랑 origin을 비교를 하는데 누구를 더 강조해요? actual facts가 more urgent issue다라고 했으니까 팩트를 더 강조합니다 라는 거 알 수 있겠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아, 일, 이 번은 오히려 비슷한 말로 볼 수 있는데 지문이랑은 다르다는 거 알 수 있겠죠. 자, 삼 번으로 갈게요. 삼 번에선 뭐가 보여요? 어, as much as가 보이시나요? 요 as much as를 여러분 뭐라고 부르는지 혹시 아세요? 요 as as <laughs> 동그라미가 이상한 데 갔는데 요 as as가 원급 비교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뒤에 것만큼 앞에 거 하다. 얘는 관계가 어때? 뒤에 것만큼 앞에 거 하다고. 뒤랑 앞에랑 비슷하다고. 요게 동급이죠. 그게 원급 비교라고 불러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는 뭐랑 뭐를 비교해요? 그러니까 with actual facts랑 그 다음에 어, surrounding origin을 둘러싼 diverse issues에서도 키워드는 origin이죠. 그러니까 여전히 fact랑 origin을 비교를 하고 있는데 어떻게? 뒤에 것만큼 앞에 거 해요 라고 했으니까 얘는 양쪽을 유사하게 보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여전히 십오 번 지문과는 맞지가 않으면서 우리 사 번을 마저 보도록 해요. 사 번에서도 문장 분석을 하면 our discussion은 should be focused on 명사 해야 해요 라는 게 일단 메인 문장이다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 안에서 누가 보여요? 어, more than 비교급이 나오네요. 그럼 뭐예요? 앞에 걸 더 많이 해야 돼요. 누구보다요? 뒤에 거보다요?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래서 focus on 뭐랑 뭐를 비교해요? focus on 명사랑 than on 명사 두 개를 비교하고 있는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on questions랑 on actual facts를 비교하는 거예요. 근데 question 어떤 question? About the origin에 대한 question이니까 키워드는 origin인 거죠. 그래서 여기서도 결국은 fact랑 origin을 비교하고 있는데 여기서는 누구에 더 관심을 많이 가져야 한대요? 앞에 F예요. 난 F를 쓰고 있어. <laughs> 누구의? 여기서는 more origin에 더 관심을 가져야 돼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도 어, origin과 fact를 비교해서 누가 더 크다고? Origin이 더 크다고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봤을 때 어때요? 한 문장당 키워드만 확확 볼 수 있다면, 그러니까 문장 분석을 할 수 있어야 빠르게 이게 나오겠죠? 그러면 십오 번에서 하고 싶은 말은 fact origin 비교해서 어, origin에 더 포커스 해야 된다고. 그 다음에 사 번도 fact origin 비교해서 origin에 더 포커스 해야 돼요 라고 말을 하고 있는 애가 지금 사 번밖에 없는 거 보이시나요? 어때요? 이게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자, 그래서 결국 정리를 해보면 어떻게 돼요? 문장 분석을 하는 와중에 여러분이 여기서 비교급 구문이 있구나라는 걸 알아내셔야 되고, 비교급 구문에서 누가 중요해요? A가 누구고 B가 누군지를 분명하게 잡아서 A, B의 관계를 보는 게 중요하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배웠던 not so much A as B 구문을 바로 보면서 이것도 비교급의 응용이라는 걸 알고 있었죠. 그래서 해석할 때 어떻게? 그러니까 fact라기보다는 origin에 관해서 다뤄야 돼요 라는 게 십오 번이었고요. 그래서 아, 얘는 fact랑 origin을 비교해서 origin을 강조하고 있구나. 그러니까 팩트 강조하려는 거 아니고요. Origin 강조할 거라고요 라는 걸 먼저 알 수 있었죠. 일 번부터 보면요. 일 번에서는 more than 비교급 나와서 뭐라고? more fact라고. 그러니까 than origin이라기보다는 fact라고 라는 얘기를 하고 있었고, 이 번에서도 그러니까 facts are urgent issue인데요. 누구랑 비교해서? Than fact랑 origin이랑 비교해서 fact가 더 이슈예요 라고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고요. 삼 번에서도 우리는요. actual facts 랑 누구를? Origin을 비교해서 뒤에 것만큼이나 앞에 거를 강조해야 되니까 둘 다 유사하게 사용되고 있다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사 번을 보면은요. Our discussion요. should be focused on 명사랑 on 명사를 비교해서 어떻게? 그러니까 fact라기보다는 누구? Origin에 더 방점이 있어야 돼요. Origin이라고요. 라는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만 파바바박 파악해낼 수 있으면은 음 십오 번이랑 기호가 똑같이 된 게 사 번밖에 없으니까 너무 쉽고 명료하게 헷갈리지가 않죠. 이게 훨씬 쉽고 정확하다는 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이런 식으로 문제 풀어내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저와 함께 not so much A as B라는 구문을 알아보았고요. 결론은 이미 너무 쉬웠죠. A라기보다는 B라는 말을 하고 싶을 때 이 구문을 쓴다 이거였는데 왜 그런지, 동의어들은 또 누가 있는지 원리를 알아놓고 보니까 어때요? 생각보다 어렵지 않고 게다가 not so much A as B 이런 거는 일상 중에서도 얼마나 많이 사용이 돼요? 그런데 동시에 시험을 볼 때도 이거를 이거 이런 문법이 혹은 이런 구문이 너무너무 어려운 게 아니라 그냥 이거 하나 알아놓으면 not so much A as B, 음, A 아니고 B라고 이거 너무 쉽죠? 이거 하나만 알아놓으면은 문법에서도 뭐 논리에서도 재진술에서도 독해에서도 너무 쉽고 빠르고 정확하게 활용할 수 있는 구문이기 때문에 이 정도는 여러분이 앞으로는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언제까지? 시험 보는 그 순간까지 혹은 그 이후에도. 왜? 엄청 많이 사용되고 굳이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요. 너무 좋습니다. 자, 그러면 남은 어, 영상들도 참고해서 열심히 공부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파이팅!